긱 경제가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downsizing과 자동화, 그리고 해외로의 업무 이전에 나서면서 사람들 역시 전통적 일자리가 아닌 새로운 노동 방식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우버나 Upwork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프리랜서의 세계에 입문하기에 용이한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특정 직장에 소속되지 않은 독립적인 노동자를 바라보는 사회적 시선의 변화 역시 전통적인 직업으로부터의 탈피를 가속화하는 요소입니다. 한때 정규직 형태의 전통적인 직장을 갖지 못한 이들은 존중의 대상조차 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전통적인 직장이 주는 안정감은 사라지고 있으며 따라서 프리랜서 생활이 마냥 불안정하다거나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편견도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긱 경제가 발전함에 따라 특정 프로젝트에 일시적으로 참여하거나 임시직에 종사하는 경우도 점차 일반적인 직장인 혹은 근로자로 받아들여지기에 이르렀습니다. 일자리에 대한 보통 사람들의 관념 자체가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례로 2006년 McKinsey Global Institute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미국과 유럽의 생산 연령 인구의 20에서 30%가 프리랜서로 일하거나 긱 일자리를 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긱 일자리를 주요 소득원으로 삼는 비율도 10에서 15%에 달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함께 긱 일자리가 포괄하는 범위 역시 넓어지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근로자들은 가끔씩 특별한 일을 하는 것에서부터 기업 컨설팅과 같은 전문적인 서비스까지 다양한 분야에 존재합니다. 우버의 차량 공유 서비스는 어플을 이용한 혁신적 기업이 전통적인 관련 업계를 흔들어 놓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플랫폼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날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간단한 작업 혹은 임시직을 위한 TaskRabbit이나 작가와 디자이너 그리고 프로그래머를 위한 Upwork가 이에 해당합니다. 간병인들의 Care.com, 음식 배달의 DoorDash 역시 특정 분야를 다루는 사례입니다. 프리랜서 어플 플랫폼은 처음 일을 시작하는 입문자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일단 가입해서 활동하기만 하면 잠재적 고객층과 즉시 연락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플랫폼에서 금전관계나 고객과의 갈등 문제를 일정 부분 처리해주기에 계약에 따르는 불안정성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어플에 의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플랫폼에 수수료나 등록비를 지불하는 만큼 소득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플랫폼 서비스는 프리랜서들을 시스템 내에 묶어두기 위해 게임화 전략을 사용합니다.
여기에서 게임화란 순위를 매기거나 상징물을 주는 등 게임에서와 같은 요소를 도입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이용자들 사이에 경쟁을 부추기는 한편 그들이 특정 서비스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만약 누군가가 다른 프리랜서들보다 높은 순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그는 심리적으로 상당한 만족감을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게임과 같은 만족감을 쫓느라 현실적인 문제를 도외시해서는 곤란합니다. 핵심은 얼마나 높은 순위에 들어가는지가 아니라 충분한 수익을 얻고 있는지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해당 서비스가 당장의 수익 이상을 제공해주는지, 그곳에서 일하는 동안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유용한 인맥을 만들고 있는지 등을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플랫폼 서비스는 어디까지나 경력관리나 마케팅 전략의 도구 차원에서 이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성장에 따라 보다 전통적인 자기 홍보를 겸해야 함은 물론입니다. 특히 풍부한 인맥을 만들고 예상치 못한 만남도 넘겨보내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우연한 만남이 큰 기회로 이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프리랜서 생활에서 스스로를 알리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자기 홍보를 위해서는 우선 이력서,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포트폴리오 등을 최신 상태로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재적 고객들이 현재의 상황과 최근의 성과물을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짧은 시간에 깊은 인상을 주는 자기 홍보를 준비하여야 합니다. 언제 어떤 방식으로 기회가 찾아올지 모르는 만큼 간략하면서도 설득력 있는 자기소개로 눈길을 끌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플랫폼 서비스나 어플을 이용할 때에는 한 곳에 전적으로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다양한 서비스를 병행하게 되면 다양한 고객을 만날 가능성도 높아지며 고객의 행동 방식이나 요구를 파악하기에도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적극적인 행동이 특히 중요합니다. 현실적으로 맡을 수 있는 최대한의 작업을 맡고 이를 통해 실력과 능력을 보여주어 평판을 쌓아나가는 것입니다. 당연하지만 그 과정에서 최선의 성과를 통해 고객들과의 좋은 관계를 맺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는 단기적 수익을 넘어 장기적인 프리랜서 생활에 훌륭한 자산이 됩니다. 스스로를 홍보할 때에는 잠재적 고객이 무엇을 원하며 자신이 어떻게 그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를 확실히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전문성, 기술, 장소, 경험, 신속함, 가격 등 자신만이 가진 특별한 가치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한 서비스 혹은 제품이 받아들여질 만한 틈새를 찾는다면 더욱 유용할 것입니다. 욕심을 부린 나머지 모두에게 모든 일을 한다고 떠벌려서는 곤란합니다. 자신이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바로 그 분야의 잠재적 고객층을 확실하게 설득하는 일이 곧 홍보의 1차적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기업에서 정규직으로 근무하다 프리랜서로 전업한 경우 직업 생활의 모든 것을 스스로 처리해야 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월급을 정산해줄 관리부서나 일정을 챙겨줄 직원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프리랜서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긱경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스스로 일정과 작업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는 시간 관리입니다. 스스로가 프로젝트 관리자가 되어 주어진 업무를 시간 내에 완성해야만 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달력을 곁에 두고 약속일과 마감일을 표시하거나 매일 해야 할 일의 목록을 작성하거나 혹은 직장 생활과 유사하게 일정표에 따라 활동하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을 낭비하는 사이트에 접속을 차단하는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는 것도 작업에 집중하기 위한 유용한 방법입니다. 혹은 포모도로 기법으로 알려진 25분간 일하고 5분 휴식하는 패턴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고객을 대할 때에는 직업적인 경계를 확실히 하여야 합니다. 이를테면 업무와 관련한 만남을 특정 시간대로 고정시켜 놓는 것입니다. 또한 대화 시에도 개인적인 잡담에 지나치게 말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한편 회계정리 역시 스스로 헤쳐나가기에 부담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다행히도 많은 컴퓨터 프로그램이나 온라인 서비스가 자산관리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는 고객에게 청구서를 발송하고 세금 처리를 위한 영수증을 보관하며 사업에 필요한 예산을 짜는 일을 홀로 해내야 합니다. 나아가 일정 금액을 저금하고 지출을 관리하며 은퇴 준비를 하는 일도 오로지 자신의 몫입니다. 프리랜서는 그 자신이 근로자이자 1인 기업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주어진 작업을 하는 데서 머물지 말고 자기 개발과 투자에 꾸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기술을 발전시켜 최선의 상태로 유지하는 일에 소홀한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혹은 체계적인 자산관리에 어려움을 겪거나 혼자 일하는 데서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최근에는 각종 유료 무료 온라인 강좌를 이용하여 편리하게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코세라, 칸 아카데미, 오픈 코스웨어, 스킬시에, 린더, MIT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뿐만 아니라 팟캐스트나 유튜브에도 유용한 정보가 적지 않습니다. 소속된 직장이 없는 경우 기업 차원의 은퇴 계획을 갖기 어렵고 수입 역시 불안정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적절한 투자를 포함한 자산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금융시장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신중하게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관련된 온라인 강좌를 듣거나 금융 서비스 업체의 설명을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온라인 모의 투자 또한 실제 투자에 앞서 감각을 익히는데 상당한 도움을 줄 것입니다. 한편 혼자 일하는 데에서 오는 고독함은 프리랜서들이 흔히 겪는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공동 작업 공간이 있습니다. 물론 타인과 같은 공간에서 작업하는 것은 그 자체로 골칫거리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무용품을 저렴하게 함께 사용하거나 새로운 인맥을 만드는 등 그 이상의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보험과 각종 급여를 마련하는 일 역시 프리랜서의 중요 과제입니다. 더욱이 비정규직이 늘어남에 따라 전통적인 직장에서조차 이러한 급여 혜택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혼자 앓기보다는 프리랜서 조합과 같은 단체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는 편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물론 보험 설계사, 자산관리인, 회계사와 같은 외부 전문가의 조언 역시 유익한 만큼 이들과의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업 긱 노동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새로운 일을 꾸준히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자신의 존재감을 충분히 알려야 합니다. 다양한 프리랜서 플랫폼에서 활동하며 이에 대한 평가를 참고한다면 상당히 유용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계약이 온라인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만큼 이메일 주소, 웹사이트, 디지털 포트폴리오 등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사실상 필수에 가깝습니다. 신속한 작업은 고객을 기쁘게 만들 뿐 아니라 새로운 업무를 얻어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누구라도 만족스러운 상대에게 계속 일을 맡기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고객에게 결과물을 전달하며 슬쩍 다음 일을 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즐겁게 마쳤으며 다음에도 같은 기회가 있기를 바란다는 의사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업과 마찬가지로 프리랜서에게도 시장 조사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기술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야만 가격 역시 분명히 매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경험이 쌓일수록 보수도 늘어나게 됩니다. 아울러 경쟁자들의 가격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본격적인 계약 이전에 무료 샘플을 요구하는 고객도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이익이 되지 않는 일에 시간을 들임으로써 평판을 올리고 경험을 쌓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가를 지불해야 마땅한 일을 무료로 해주는 것은 일종의 착취에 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료 서비스보다는 가격을 조정한다든가 혹은 다른 고객을 찾아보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사업을 키우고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일단 큰 손의 고객을 확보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조사하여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문이나 인맥을 통해 중요한 일을 맡을 수도 있고 반대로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역시 잊어서는 안 됩니다.
프리랜서 일이 잘 풀려 사업이 발전한다면 곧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질 것입니다. 처음은 일상적인 잡무를 맡을 조수를 구하는 수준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다수의 고용인들을 관리하는 입장이 될지도 모릅니다. 특히 소규모의 제조업이나 심부름 서비스를 제공하는 분야라면 직원 채용은 나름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누군가를 고용해서 기업 형태를 갖출 필요는 없습니다. 창작자와 같은 경우 다른 사람을 관리하기보다 스스로 작업하는 편이 더욱 효율적이고 만족감도 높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특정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일시적으로 협력하는 방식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평소 독자적으로 일하는 프리랜서들이 팀을 이루어 하나의 과제나 작업을 맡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클라우드 기술을 이용하여 협업을 진행하며 협동을 통해 혼자서는 감당하기 힘든 대규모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일단 공동 작업에 집중하고 마무리한 후에 다시 자신의 일에 전념하는 식으로 개인 작업과 공동 작업을 병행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프리랜서에서 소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철저한 사전조사가 필요합니다. 소기업을 지원하는 기관은 정보와 무료 강좌 그리고 사업 기회를 제공해 주므로 큰 도움이 됩니다. 개인기업, 유한회사 등 회사의 형태를 결정할 때에는 경영 전문 변호사나 회계사의 도움을 받는 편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적절한 평가는 모든 사업에서 중요하며 프리랜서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일례로 레스토랑의 경우 평가 사이트인 옐프의 별점이 하나 오를 때마다 수익 역시 5에서 10% 오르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짧은 평가 글을 부탁하는 것도 좋습니다. 링크드인에서의 긍정적인 평가는 그만큼 명성을 올려줍니다. 만약 무언가를 만드는 일을 한다면 고객들의 반응이나 평가를 포트폴리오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설령 부정적인 평가라도 마냥 기분 나쁘게 여겨서는 곤란합니다. 그들 역시 문제를 경고해준다는 측면에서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부정적 평가가 이어진다면 곧 휴식이 필요한 상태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러 평가들을 검토함으로써 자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수정해야 하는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 노동자에게는 반드시 지켜야 할 특정한 행동 양식이나 고정된 표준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현행 법률은 어떻게 독립적인 계약자들을 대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스로가 행동 수칙을 정하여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어떤 일을 맡을 것인지, 속도와 완성도의 흐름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 늦어지거나 계약금을 받지 못했을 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등이 여기에 들어갈 것입니다. 프리랜서 생활 역시 다른 직업과 마찬가지로 목표의식은 물론 직업 윤리를 필요로 합니다.